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인데요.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문제 한번 풀어보실 텐데, 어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패가 나면 실패입니다. 우선. 네, 패가 나면 안 되고요. 자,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렇게 둬가지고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살려나가는 게, 어, 좀 유력해 보이긴 하지만 지금은 단수가 있어요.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이렇게만 오더라도 이거는 너무나 쉽게 백이 살지 않습니까? 자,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 실패입니다. 자, 그렇다고 이 장면에서 뭐 이렇게 끊어가는 건 말도 안 되죠. 네, 이게 잡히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 깔끔하게 백이 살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단수 치는 게 정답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, 자, 이거의 의도는 뭐냐면 백이 이쪽으로 뒀을, 둬달라는 거거든요. 백한테. 이쪽으로 뒀을 때 이렇게 따내면서 잡겠다라는 거예요. 백을. 백이 이쪽으로 단수 치면 연결하겠다. 그쵸? 그렇다고 이렇게 막아도 연결하겠다. 네, 결국에는 나중에, 어, 흑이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궁도화의 치중의 모양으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하지만 백이 이렇게 누가 더 줄까요? 네, 백은 이렇게 안 두죠. 지금은 이렇게 두겠죠. 자, 이렇게 두니까 흑이 이쪽 연결이 안 됩니다. 이거는 백이 완벽하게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여기를 따줘야 되는데 이 자체가 뭐죠? 패가 나왔어요. 패. 자, 제가 첫 번째로 그 문제 풀기 전에 패가 나오면 실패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의도는 좋았으나 패가 나와서 이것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실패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생각해 볼 만한 수는, 어, 일에 이가 급소다 해가지고 이쪽으로 오는 경우도 있는데, 자, 이거의 의도는 뭐냐면요, 이렇게 둬달라는 거예요. 백한테. 자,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여기로 가겠다. 그럼 여기 자충 아니냐? 이렇게 오면 백을 잡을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게 흑의 의도인데, 자, 이 장면에서는 백이 이쪽으로 안 둡니다. 지금은 이쪽으로 잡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완벽하게 한 집이 확보가 되어 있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는 모양인데 이거는 백이 살죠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안타깝지만 실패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이 문제의 정답은요, 첫 수가 예상하기 조금 어려운 그런 수인데요. 자, 첫 수로 이곳을 가는 겁니다. 자, 발상 자체를 하기 어렵죠. 이곳을 가가지고 둔다? 근데 발상이 안 떠오릅니다. 저도 이 문제 처음 풀 때 여기부터는 진짜 안 떠올랐어요. 나중에 겨우겨우 찾아냈는데, 자, 이렇게 두면 좋은 이유가, 어, 지금은 뭐 이렇게 둘 수는 없는 게 지금 따내야겠죠, 결론적으로. 그럼 이렇게 되면은 사궁의 형태 아닙니까? 네, 이렇게 두면 백이 쉽게 잡히는 거고, 그렇다고 이렇게 가자니 이것도 따내면서 이것도 사궁의 형태로, 네, 결국은 백이 잡히는 그런 모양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여기 아니면 뭐 이쪽 둘 중에 하나 둬야 되거든요, 지금. 자, 이쪽으로 연결하게 되면은요, 흑이 그때 넘어가면서 자충이죠.
그럼 이런 식으로 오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. 또 만약에 백이 따낸다. 그땐 어떤 수가 있죠? 끊는 수가 있습니다. 양자충이에요. 양자충. 백이 여기도 못 두고 여기도 못 둬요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어, 이런 곳, 뭐 이런 곳이 정답이 될 것 같지만, 자, 여기라는 거. 네, 발상하긴 조금 어려웠지만 여기다 둬가지고 이 백돌을 잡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